스페이스X가 드디어 스타쉽의 열한 번째 비행 시험 일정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시험은 단순한 발사가 아니라 차세대 슈퍼헤비 부스터와 스타쉽 상단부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단계입니다. 스페이스X가 이번 발사에서 어떤 목표를 계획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Two, one.
미국 텍사스 보카치카 발사대에서 카운트다운이 끝나면 스타쉽을 우주로 밀어 올릴 겁니다.
Vehicle is pitching downrange.
지금 제가 nasa에서 살펴보고 있는 새턴 파이브는 역사상 가장 강력한 유인달 탐사 로켓 중 하나였고 최대 발사 추력이 약 삼천오백 톤급입니다. 즉 오천 톤 추력은 엄청난 수치이고 만약 실제로 구현된다면 지금까지 상업 및 역사적 로켓 추력 범위의 최상위 경계에 해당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번 시험 비행은 스타십 십 차 시험에서 입증된 성공 사례들을 기반으로 차세대 슈퍼헤비 부스터를 위한 데이터를 수집하고 스타쉽의 열차폐판을 극한 조건에서 시험하며 향후 발사장에서 귀환할 상단부의 최종 접근 절차를 모사하는 기동을 시연할 예정입니다. 스타쉽은 지구 저궤도 귀환뿐 아니라 달 귀환, 화성 귀환까지 목표로 합니다. 화성 귀환 시에는 지구 대기권 재진입보다 더 높은 속도로 들어오게 되는데 이때 받는 열과 압력은 현재까지 인류가 경험한 어떤 우주선보다 훨씬 큽니다. 따라서 단순한 설계치 계산이 아니라 실제 비행에서 극한 환경을 만들어 타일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데이터를 확인해야 합니다. 스타쉽 타일은 space 셔틀처럼 금속 볼트로 고정하는 방식이 아니라 접착제를 이용한 부착 방식을 사용합니다. 일부 구역은 예비 내열재가 없어서 타일이 떨어지면 바로 기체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일부러 타일을 제거해보면 실제 재진입에서 어떤 부위가 취약한지, 떨어졌을 때 어떤 방식으로 열이 퍼지는지 데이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열차폐 타일은 수천 장이 붙어 있는데 비행마다 떨어지면 유지 비용이 천문학적으로 올라갑니다. 극한 시험을 통해 어떤 구역은 보강이 필요하고 어떤 구역은 상대적으로 안전한지를 알 수 있어 장기적으로는 빠른 재사용 목표 달성에 이바지합니다.
Engines. There's our flip. There's a buoy.
Oh my <laughs>
이번 십일 차 시험 발사에서 사용될 부스터는 팔 차 비행에 투입된 경험이 있으며 총 삼십삼 기의 랩터 엔진 중 이십사 기의 재사용 엔진으로 발사됩니다. 주된 시험 목표는 차세대 슈퍼헤비에서 활용될 독특한 착륙 연소 엔진 구성 방식을 검증하는 것입니다. 이번에는 발사장에서 회수하지 않고 아메리카만 해상 지점으로 향하는 궤적을 따라 비행할 예정입니다. 이륙 후 스타쉽 부스터와 상단부는 함께 상승하다가 새로운 핫 스테이징 절차를 통해 분리됩니다. 핫 스테이징이란 상단부 엔진을 미리 점화한 상태에서 부스터와 분리하는 방식입니다. 기존에는 부스터 엔진이 완전히 꺼지고 나서 상단부 엔진을 켰다면 이제는 두 단계가 겹치도록 설계된 것이죠. 이렇게 하면 연료 낭비를 줄이고 분리 과정에서 추진력을 유지해 더 효율적으로 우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후 상단부는 계속 지구 궤도를 향해 비행하고 슈퍼헤비는 회수를 위한 하강을 시작합니다.
이번 비행에서 중요한 장면 중 하나는 바로 착륙 엔진 구성 테스트가 될 겁니다. 이는 향후 버전 쓰리 슈퍼헤비가 적용할 새로운 착륙 패턴의 핵심 데이터가 될 것입니다. 슈퍼헤비는 착륙 연소의 시작 단계에서 열세 개의 엔진을 점화한 뒤 회피 단계에서 다섯 개 엔진이 가동되는 새로운 구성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기존에는 세 개 엔진을 사용했으나 차세대 버전 쓰리 슈퍼헤비에서는 자율 엔진 정지에 대비한 추가 중복성을 확보하기 위해 다섯 개 엔진을 활용하는 방식을 기본으로 삼습니다. 이후 부스터는 중앙의 세 개 엔진만 가동하며 착륙 연소를 마무리하고 해수면 위에서 완전히 정지한 뒤 엔진을 끄고 아메리카만에 낙하하게 됩니다. 이번 시험의 주요 목적은 엔진이 꺼지며 여러 연소 단계 간 전환이 일어날 때 실제 기체의 동역학을 측정하는 것입니다. 스타십 상단부는 다수의 궤도 내 시험 임무를 목표로 합니다. 여기에는 차세대 스타링크 위성과 크기가 비슷한 여덟 개의 스타링크 모사체 배치가 포함되며 이들은 스타십과 동일한 궤적을 따라 비행하다가 재진입 시 소멸할 예정입니다. 또한 궤도 비행 중 단일 랩터 엔진을 다시 점화하는 시험도 계획되어 있습니다. 이번 시험에서 가장 도전적인 부분은 재진입입니다. 또한 스타십 상단부가 향후 발사장으로 귀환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여러 가지 실험과 운용상의 변경사항이 포함됩니다. 재진입을 위해 스타십 일부 구역의 타일을 제거하여 취약 지점을 의도적으로 극한 조건에 노출시킵니다. 특히 일부 구역은 타일이 접착만 되어 있고 예비 내열재가 없는 상태입니다. 또한 이번 십일 차 비행에서 스타십은 향후 스타베이스로 귀환할 때의 궤적을 모사하기 위해 마지막 단계에서 동적 뱅킹 기동을 수행하며 착륙 연소와 인도양 착수에 앞서 에음속 유도 알고리즘을 시험할 예정입니다. 이번 십일 차 비행 시험은 단순한 발사가 아니라 미래의 재사용 슈퍼헤비와 귀환하는 스타십을 향한 중요한 디딤돌이 될 겁니다. 앞으로 수많은 시험이 반복되겠지만 오늘의 데이터 하나하나가 인류의 화성 여정을 현실로 만들어갈 것입니다. 다가올 중요한 순간 곧바로 분석해 십일 차 비행 리뷰를 올리겠습니다.
Booster chamber pressure nominal.
놓치지 마세요.